오늘 말씀은요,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44절 말씀 가지고 생수의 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새길 말씀은 37절 말씀이에요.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아멘. 이 말씀을 새기면서 오늘 생수의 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인사 같이 나눕니다. 오늘 요한복음 7장의 배경에 나온 이 명절 끝날이라고 하는 이 명절은 초막절이에요. 히브리어로는 수콧이라고 하는 천막이라는 뜻이에요. 이 초막절에는 이 유대인들이 인근으로 나가서 이렇게 나무가지로 이렇게 텐트 비슷하게 만들어서 야영을 하는 날이에요. 그 야영을 하는 날에 별빛도 보고 그리고 이슬도 맞으면서 보내는 시기예요. 유대인의 절기 중에 세 개의 아주 큰 절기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유월절이 있죠. 이 유월절을 통해서 피 바른 곳을 건너뛰었다 해서 파사라고 하죠. 유월절이 있는 절기가 있고, 그로부터 50일이 지나고 나면 오순절이 있죠. 우리한테는 성령 강림절로 좀 익숙한 절기예요. 오순절에 또 큰 절기를, 축제를 열어요. 그 다음에 가을 무렵쯤에 이렇게 우리식 가을이 아니라 이들식 가을 무렵에 곡식보다는 과일들이 많은 시기에 이것을 거둘 때 또 초막절을 지냅니다. 포도를 따고 과일들을 따면서 이때 축제를 벌이면서 감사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 감사한 마음은 기본적으로 이 절기들이 갖고 있는 특징에 있어요. 그것은 먼저는 농경 문화, 그리고 광야의 생활. 광야 생활 동안 이들이 살아서 40년 동안 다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올 수 있었던 거죠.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죽지 않고 먹을 것을 먹으면서 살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이것을 수확하면서 살았어요. 거둘 수 있었어요. 그것에 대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거죠. 특별히 야영을 할 땐 이 야영을 하면서 자기들의 조상들이 이 별들을 보면서 광야 밤을 지새고 또 아침을 맞이하며 40년을 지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절기 초막절에는 실로암 연못, 여기서 사람들을 주님께서 고치셨죠. 실로암 연못에서 물을 길어다가 시편 노래를 막 부르면서 물을 철철 이렇게 흘리면서 성전 제단까지 갑니다. 그러면 그 성전 제단 뿔에다가 그 물을 쫙 붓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은 내년에도 지금 이렇게 풍성하게 우리에게 맺어주셨던 것처럼 비는 곧 하나님의 은혜니까, 축복이니까 풍성하게 비를 내려주셔서 더 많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간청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또 연등제도 해요. 등을 막 켜고 쇼츠, 그러니까 유튜브나 이런 데서 초막절 예루살렘 이렇게 하면 막 밤에 나팔을 막 사람들이 막 불어요. 그냥 제사장만 부는 게 아니라 신난 거죠. 나팔을 막 불면서 막 노래 부르고 막 정말 흥겹게 축제를 하더라고요. 저는 직접 본 건 아니지만 유튜브로만 본 거니까. 그렇게 연등제를 하면서 막 불을 밝히면서 축제를 벌여요. 그 모습을 보시고 주님께서 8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세상의 빛이다. 그 축제 현장에서 주님께서는 그 축제의 본질은 바로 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빛이다. 그게 바로 나다. 너희들이 열심히 빛을 밝히지만 그 빛의 근원은 바로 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오늘 말씀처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라고 주님께서 선포하셔요. 물을 제단에서 쫙 뿌리는 걸 보면서 사람들이 이제 화려하게 느끼는 거죠. 그때 주님께서 서서 외쳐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내게 와서 마시는 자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또한 4장에서 말씀하셨던 그 여인에게 하신 영원한 생명의 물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는 이렇게 선포하셨어요. 누구든지 내게 와서 마셔라. 또 이사야서 55장에서는 거저 와서 마셔라. 누구든지 와서 마셔라. 돈 없는 자도 와서 마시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건 목마르거든 이에요. 목이 안 마르면 물을 찾지 않죠. 근데 목마르거든 그러면 와서 마셔라 라고 하셨어요. 언제 목마를까요? 운동하고 나면 목이 말라요. 그리고 짠 음식을 먹고 나면 삼투압 현상 때문에 목이 말라요. 염분이 우리의 몸에 있는 수분을 빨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기본적으로 목이 마르다는 갈증 현상은 우리 몸에서 수분이 없다는 뜻이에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시면서 목이 마르다라고 하셨어요. 생명을 뜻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일정량의 수분이 없으면 누구나 목이 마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을 마시고 목 마름 현상이 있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내가 열심히 달렸다라는 것이죠. 열심히 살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또 다른 편으로는 심리적인 문제도 있을 때 목이 말라요. 입술이 바짝바짝 마른다라고 하잖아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심리적으로 불안할 때, 그럴 때 우리는 갈증 현상을 느껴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사람들이 기자회견 같은 거 하죠. 왜 그랬습니까? 어떻게 했으면 어떻게 다 그랬습니까? 막 이렇게 하면 이렇게 좀 긴장해서 물을 딱 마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막 사진 기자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막 쓰면서 막 사진을 막 찍죠. 후레쉬가 막 터져요. 그 기사를 쓰는 거죠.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나 보다 뭐 이렇게 하면서 기사를 쓰게 돼요. 그렇게 긴장을 하게 돼도 우리는 목이 타는 현상이 있어요. 또 다른 표현으로는 무언가를 우리가 갈망할 때 나는 어떠한 갈증이 있다, 해소하고 싶은 갈증이 있다라고 하죠. 또는 배고픔이 있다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I'm still hungry. 나는 아직 배고프다. 히딩크 감독이 했던 유명한 말이죠. 이쯤 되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내가 물이 많다라고 한 것이 우리의 물리적인 그러한 물은 아닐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상상할 수 있어요. 우리는 얻고 싶은 갈증이 있어요. 무언가를 얻고 싶은 갈증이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고 싶은 갈증이 있어요. 내가 열심히 해서 무언가를 이루고 싶은 갈증이 있어요. 그리고 성숙하고 싶은 갈증이 있어요. 이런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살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면 또 우리에게 또 다른 갈증 현상이 있어요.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목이 말라요. 그 갈증은 계속 반복돼요. 우리의 사회 속에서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성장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채워지지 않는 갈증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물리적인 갈증을 우리는 채우지만 또 다른 갈증이 찾아오는데 그것을 또 계속 다른 것으로 채워요. 그래서 우리는 대체물을, 대체 해소할 것들을 찾게 되는 거예요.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순간은 괜찮을지 몰라도 그거 마시고 나면 더 목이 마르다. 어릴 때 부모님들이 말씀하셨어요. 탄산음료 같은 거 시원하게 마시고 나면 목이 마르니까 마시는데 그거 먹고 나면 더 목말라.
너무 더워서 목이 말라서 쭈쭈바 같은 거 이렇게 먹으면 그거 먹고 나면 더 목말라 하시거든요. 근데 그때는 사실 잘 몰랐어요. 그런데 이렇게 나이가 들고 나면서 보니까 더 목이 말라요. 입이 더 쩍쩍대요. 그냥 시원한 감으로 마신 거거나 먹긴 했지만 역시 갈증은 해결되지 않았어요. 우리에게 그런 갈증으로 계속 남아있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원효대사의 해골물 들어보셨을 겁니다. 원효대사가 이제 중국으로 가는 길이었죠. 중국의 큰 배움을 위해서 갔던 걸로 저는 기억이 나는데, 가다가 어느 동굴에서 잠이 들고 밤중에 목이 말라 어디 바가지에 있는 물을 마셨는데 갈증이 해결되고, 그러고 나서 아침에 깨보니까 그 바가지는 해골 바가지였고 그 안에 있는 물은 그 해골에 들어있던 구정물이었다. 그러다가 아하, 내가 마음을 다시 잘 고쳐 먹고 의지를 바르게 하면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가던 길을 다시 돌려서 다시 원래 고향 땅인가 뭐 그 한국으로, 지금은 <laughs> 한국이지만 다시 돌아왔다라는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이 교훈이 알려주는 건 꾸정물이어도 우리가 마음만 바르게 먹으면 그거 먹고도 살 수 있다라는 교훈을 우리는 생각하잖아요. 근데 눈 뜨고 보면 그게 꾸정물이다. 꾸정물 계속 먹으면 병 걸리고 병 걸리다 보면 죽게 되고 안 좋은 일이 더 생기는 거죠. 우리가 사회생활 속에서 이 갈증을 내 갈증을 해소하는 방법을 계속 이 구정물과 같은 상태, 탄산음료와 같은 상태, 너무나 널브러져 있어서 먹고 싶지만 먹어서는 안 되는 바닷물과 같은 상태에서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라 라고 했던 것은 그 물리적 갈증을 해소하는 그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소하고 해소하고 내가 많이 성장하고 성숙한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모든 인간에게 있는 그 핵심적인 갈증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선 그 꾸정물로는 절대 해결이 안 된다. 의지, 그리고 내가 마음먹기 그거 달렸다고 해서 다르게 먹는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누구든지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하십니다. 초막절의 현장은 번제단, 그 제단 뿔에다가 물을 쑥 붓던 것처럼, 그리고 엘리야가 물을 쭉 부었던 것처럼 이 물이 부족한 시대가 아니에요. 풍요로운 결실의 시기예요.
성전에 물을 붓는 것만 보고도 갈증이 해소될 정도로 시원한 물의 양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면서 그것으로는 너희의 반복되는 그 갈증을 해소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듯 합니다. 그래서 내게로 와서 마시라. 마치 우물가의 여인에게 하셨던 말씀처럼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때에는 누구든지 다 와야 합니다. 그리고 목이 마르다면 와야 합니다. 우리의 목마름의 종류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방법들을 일시적으로 해결할 때도 있습니다. 신앙은 기본적으로 이 목마름의 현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풍요롭고 만족함이 있고 갈증이 없다면, 그 반대로 그러니까 갈증이 없다면 우리는 신앙의 길로 들어서기가 쉽지 않습니다. 모든 인간은 어떤 종류로든 목마름이 있고 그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거거든요. 어떤 성취를 위한 갈증 해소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 보면 또다시 목이 마르고 반복되죠. 경제적인 문제도, 물질적인 문제도, 관계적인 문제도, 우리 앞에 있는 미래적인 문제도 다 비슷해요. 그러다 보면 우리의 갈증은 날이 갈수록 더해집니다. 해소되었었지만 또 다른 갈증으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해소된 갈증은 그렇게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물은 마시면 안 되는데 그 물들을 중독성이 강하다 보니까 그 물의 갈증을 느껴서 다시 마셔요. 아, 그 물로 나의 영혼의 갈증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그 물들로 갈증을 해소하고 있는 것을 보다 보니까 나도 그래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여행을 다니다가 아니면 시내를 다니다가 어느 카페에 있어요. 그 카페에 또는 식당에 줄이 막 섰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배고프지 않아도 커피 마시고 싶은 마음이 없어도 저 카페에, 저 식당에 뭐가 있나 보구나. 가서 줄 서게 되어 있어요. 궁금하니까. 남들 다 하니까 나도 하고 싶어지는 거죠. 아이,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나는 주관이 굉장히 뚜렷해. 그래도 한번 <laughs> 하게 될 겁니다. 우리의 갈증 해소가 그와 같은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목이 말라? 나한테 와. 누구든지 와. 내가 주는 물을 마셔. 그러면 그 배에서, 우리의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칠 거야. 성경에서 말했던 것처럼. 성경에서 뭐라고 말했냐면 에스겔 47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이 본 성전에서 물이 흘러 사방천지로 흩어져 가면서 그 흩어져 가는 곳마다, 물줄기가 닿는 곳마다 사방천지에 생명이 싹 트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에스겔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 말고도 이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통하여서 이 그 팔레스타인 온 지역이 녹지가 되는 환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거든요. 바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우리가 그 해결되지 않는 그 갈증 있을 텐데 그 있는 자들은 다 내게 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지나가는 흔적 흔적마다 생명이 움트게 될 것이다. 그거 내가 하는 거 아니고 성령님께서 그 능력으로 따라서 말미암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 내게 그런 갈증이 있을 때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포텐이 터지는 겁니다. 가능성이 터져버리는 거예요. 병들었을 때 또는 사업이나 학업에 문제가 있을 때 우린 그 목마름으로 신앙을 찾게 됩니다. 그렇게 믿음의 첫 발을 내딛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런 사람들에게도 주님께서는 물고기와 빵을 나눠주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었잖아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먹고 즐거워했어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갈증 해소와 같아요. 배고픔을 해소했어요. 우리는 계속 배고프니까. 그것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셨어요. 배고파? 빵 먹어. 물고기 먹어. 먹고 배불렀어요. 또 남았어요. 그래서 더 이상 나올 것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떠났어요. 주님께서는 떠나가는 제자들을 보면서 12 제자에게도 물으셨어요. 너희들도 가려느냐? 베드로는 참 기특하게도 우리가 갈 데가 어디 있습니까? 정말 갈 데가 없어요. 갈 데가 없습니다. 주님께 영광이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어딜 가겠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는 너 지난번에 먹고서 더 이상 줄 게 없다 그러니까 가버렸지? 나 너 상종 안 해. 너는 그런 인간이잖아. 배신 때렸어. 의리 없어. 그러니까 주지 않을 거야. 다음에 와도 소용없어. 그렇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우리의 갈증을 해소하고 살거든요. 열심히 살고 노력해서 그 갈증을 해소하는데 해소되지 않으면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셔요, 주님은. 그거 해결되지 않을 거야.
그러면 언제든지 오라는 거예요. 그것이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너 그렇게 갔으니까 넌 오지 마가 아니라 누구든지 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숙되지 못했으니까, 어떻게 신앙생활 제대로 못했으니까 오지 마가 아니라 목마르지? 와, 너 목마르잖아. 아, 저 목 안 마른데요? 아니야, 너 잘 생각해봐. 너 진짜 목 마르거든. 근데 지금 아니라고 하지만 언제든지 다시 목마른 것 같잖아? 그럼 와. 괜찮아. 괜찮아. 하시는 겁니다. 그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며 확신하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가리라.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평가하고 생각할 때 아, 많이 부족하다 이런 생각 많이 해요. 그러면서도 내가 과연 믿는 사람인가 고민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실망하기도 하죠. 그러나 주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그 주님을 믿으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내가 지나가는 곳마다 그곳들을 통하여서 생명이 싹 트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물론 우리가 이기심도 있고 혼자 먹고 싶은 생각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생명이 싹 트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을 절대 잊지 마세요. 내가 지나간 자리에서 생명이 움트고 소생할 것이다. 분명히 우리의 삶의 흔적에 지나간 그 발자취에서 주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생명이 싹 틀 겁니다. 살아나는 일이 있을 겁니다. 이것을 뭐 큰 능력의 사람이 되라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은 큰 능력의 사람이 이끌어가는 것 같지만 거의 대부분은 보통 사람들이 이끌어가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사실만큼 절대 잊으면 안 돼요. 내가 비록 어떤 세상에서 빛의 역할이나 뭐 그 커다란 역할을 하지 못할지라도 말씀처럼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 지나간 흔적마다 골짜기 골짜기마다 색강 색강마다 그곳에서 송사리도 살고 그리고 이끼도 피고 생명이 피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 하신 약속이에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신 약속입니다. 우리에게 목마름이 있기 마련입니다. 물질적인 또는 육체적인 목마름이 있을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선 영적인 목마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장과 성숙은 항상 이 목마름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깊이는 내 갈증의 자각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갈증을 느낄 때 우리의 신앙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목마름을 일시적인 해결로 한다면 우리의 신앙의 성숙에는 한계가 있어요.
물 아닌 것으로 갈증을 해결하면 그런 일은 꼭 발생합니다. 누구에게나 발생합니다. 부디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지나간 자리에서 생명이 움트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밤이나 낮이나 찬양하면서 성만찬을 준비하겠습니다.